심야 식당이 배고픈 사람들에게 한 끼를 대접하는 곳이라면 심야 카페는 대체 뭐 하는 곳일까요? 자정부터 해 뜰 때까지만 문을 여는 짧은 영업시간에 만나고 싶은 사람은 시공간을 초월해서라도 꼭 만나게 해준다는 그 카페. 결혼식 당일에 잠수를 타버린 신랑을 찾으러 그 심야 카페에 간 신부가 있었으니 그 신부의 행보를 지금부터 눈여겨보실까요?
한번 찍어봐. 하나, 둘, 셋.
하루 종일 웃어야 하는 날, 결혼을 앞둔 연인이 각종 컨셉별로 웨딩 사진을 찍다 보면 결론은 이렇습니다.
결혼 이거 두 번은 못하겠다.
아니 백합이나 릴리나.
신랑은 파스타집 오너 셰프, 신부는 꼬마 부산의 경찰.
아무쪼록 축하한다. 여러모로.
조촐했던 결혼 전야제를 마치고 이제 내일이면 결혼식.
고생했어.
내가 왜 너랑 결혼하려고 할까 생각해봤는데 안정된 베이스 캠프가 필요하네. 그 안정감의 가운데 안태영이 있어줄 것 같다.
좀 감동이다.
부산의 야경을 보며 서로에게 영원한 안정감이 되어주기로 했건만 불안정하게 흔들리는 신랑의 눈동자는 결혼식 당일에 그 실체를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말없이 그 시기야 그런 스타일은 아니지라.
어, 뭐 급한 뭐가 생기는갑지.
오지도 않는 님을 기다리다가 마침내 식장을 박차고 나갑니다.
식도 올리기 전에 수박 맞은 거 아이가?
예식장에 나타나지 않은 신랑을 향한 분노, 그리고 무엇보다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를 신랑의 행방에 대한 막막함이 뒤섞인 저녁.
어? 지금 태영이 잡혔어. 영상 바로 보낼게.
저게 뭐지?
경찰의 수사망을 총동원해서 알아낸 태영의 마지막 모습엔 그가 남기고 간 지도 한 장이 덩그러니 있었는데요. 마치 여기로 오라는 듯이 작동하는 내비게이션을 따라 발걸음을 옮긴 윤. 미련이라는 이름의 웨딩드레스를 입은 채로 찾아간 그곳은 밤 열두 시에 문을 여는 카페.
어서 오십시오.
여긴 못 보던 카페인데.
네, 여긴 자정에 문을 열어서 해가 뜨면 문을 닫습니다.
혹시 이 사람 본 적 있나요?
네, 꽤나 오래전이라고 해야 할지 오래전부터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아르바이트를 해왔습니다.
오늘도 왔었나요?
요즘 아무리 경기가 안 좋아도 그렇지 결혼식도 안 오고 투잡을 뛸 줄이야.
야! 안 돼요!
이럴 땐 손바닥보다는 주먹.
어떡해!
아니 도대체 왜?
왜?
예선이 이거 내려놓고 좀만 진정하시고요.
진정.
아니 생전 처음 봤는데 제가 오늘
이름 안태영. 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십사일생. 맞지?
그걸 어떻게 아세요?
내가 어떻게 그걸 몰라, 네 신부인데!
신부요?
진짜 나 몰라?
신부라고는 성당에 계신 분 빼고는 절대 모른다는 결백한 눈동자에 오늘은 물러가지만 다음 날엔 막강한 공권력을 등에 업고 심야 카페로 쳐들어간 윤. 하지만요.
어제 분명히 여기 카페가 있었어.
뭐라 카노? 이거 원래 맨벽이다. 니 착각한 거 아이가?
아니야, 핸드폰 수라도 여기서 왔단 말이야.
니 꿈꾸노.
밤에는 카페, 낮에는 벽이 되는 그곳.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어 초현실적인 방법을 쓰기로 합니다.
어쩐 일로 지엄하신 법 집행관님이 사기꾼을 다 찾아오셨을까?
형이 왔었어?
왜? 네 과학적인 수사기법으로는 못 찾겠대?
연을 끊고 살았던 엄마를 찾아가 신랑의 행방을 물어보는데
할 거면 하나만 해.
동서양의 융합, 꼴라보다 꼴라보. 요절할 운세는 아닌데 너라도 보라색으로 금세 가까이 해.
엄마, 내가 괜히 왔네.
타로카드와 굿을 같이 하는 하이브리드 점괘를 뒤로하고 밤 열두 시가 되자 심야 카페가 영업을 알렸습니다.
여긴 자정에 문을 열어서 해가 뜨면 문을 닫습니다.
벽은 문이 되고 다시 카페를 찾아간 윤.
어서 오십시오.
사장님, 오늘은 진실을 밝힙시다.
좁혀 들어오는 수사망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안태영.
대제신문이 시작되고 결정적인 단서를 찾아낼 뻔 했습니다.
손에 군대에서 다쳤다는 그 상처. 그 상처가 없네?
저 영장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입대 전까지 여기서 알바하는 건데요.
지금이 이천이십이...
이천십육 년이요. 지금 저한테는.
이들은 같은 공간에 있지만 다른 시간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드라마로 시작한 심야 카페 시리즈. 시공간을 초월한 카페라는 설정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이번 극장판에는 여러 시대의 사람들이 카페에 공존하고 있으니 그 넓어진 세계관을 눈여겨보시길.
죄송한데요. 혹시 지금이 몇 년도인가요?
음, 천구백오십육 년이지요.
네?
태영의 집에서 미처 몰랐던 동영상을 발견한 윤.
I need you every time.
다정한 눈으로.
그곳엔 한때 뮤지션을 꿈꿨던 태영의 인터넷 방송 영상이 있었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엄마?
어, 근데 천사님, 어, 오늘 처음 오신 거죠? 어, 처음 뵙는 분 같은데.
아이, 무슨 소리. 저 이래봬도 그 채널 완전 충성한 구독자예요.
나도 몰랐던 내 엄마의 동영상 구독 취향.
온라인에서 태영이 만난 거 왜 얘기 안 했어?
장모님과 사위가 되기 전에 채널 주인과 구독자 관계였고 또 고민을 공유한 사이였습니다.
저기 저 천사님, 어, 제 구독자시면 저 인생 상담 한번 혹시 해줄 수 있으세요? 아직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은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 사랑과 이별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그녀를 위해서라도 또 현실을 위해서라도 제가 떠나야 할 것 같습니다.
어쩌면 끝이 정해져 있을지도 몰랐던 사랑. 카페에 있는 신랑은 과거형이고 현재에 있어야 하는 신랑은 비밀을 감추고 있었으니
대체 왜 어디로 사라졌을까?
그 모든 해답을 갖고 있는 심야 카페 미싱 허니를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